천연 살충제 5가지와 해충 퇴치 효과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연 살충제 5가지의 효능, 만드는 방법과 효과적인 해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마늘 살충제. 효능. 마늘은 강한 향기로 해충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해충 효과. 진딧물, 파리, 모기 등 다양한 해충을 퇴치합니다. 만드는 방법. 마늘 5쪽을 잘게 썰어 1리터의 물에 담가 24시간 숙성시킵니다. 숙성된 물을 체에 걸러 마늘 추출액을 얻습니다. 사용 시 1대1 비율로 물과 희석하여 분무기에 담아 사용합니다. 2. 고추 살충제. 효능. 고추에 포함된 캡사이신 성분이 해충을 퇴치합니다. 해충 효과. 진딧물, 나방, 개미 등 여러 해충에 효과적입니다. 만드는 방법. 건조된 고추 10개를 물 1리터에 넣고 끓입니다. 끓인 후 식혀서 고추를 제거합니다. 원액을 희석하여 사용합니다. 3. 감귤류 껍질 추출액. 효능. 감귤류 껍질의 시트러스 오일이 해충을 억제합니다. 해충 효과. 진딧물, 나방, 진드기 등 해충에 효과적입니다. 만드는 방법. 감귤류 껍질 2개 분량을 잘게 썰어 1리터의 물에 담아 48시간 숙성시킵니다. 숙성된 물을 체에 걸러 사용합니다. 4. 박하민트 추출액. 효능. 박하의 멘톨 성분이 해충을 쫓는 데 효과적입니다. 해충 효과. 모기, 개미, 진드기 등 해충을 쫓습니다. 만드는 방법. 신선한 박하잎 50지를 1리터의 물에 담가 24시간 숙성시킵니다. 숙성된 물을 체에 걸러 사용합니다. 5. 유칼립투스 오일 스프레이. 효능. 유칼립투스 오일은 강한 향기로 해충을 퇴치합니다. 해충 효과. 모기, 개미, 파리, 나방 등 다양한 해충에 효과적입니다. 만드는 방법. 무향의 주정 100ml에 유칼립투스 에센셜 오일 10방울을 섞습니다. 사용 시 물 1리터에 10ml를 희석하여 분무기에 담아 사용합니다. 이러한 천연 살충제들은 자연 친화적이고 인체에 안전한 방법으로 다양한 해충을 퇴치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절.